네, 신약성경 이백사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저 한번 여러분 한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여러분 좋은 소식이 하나 있다면 오늘의 설교가 조금 <laughs> 짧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어, 아무튼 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어, 정말 믿으시나요? 입니다. 믿음에 대하여서 우리 어렸을 때부터 어, 너무나 많이 들어왔지만 정말 그 구체적으로 믿음이 무엇인지 어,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정부에서 뭐 청년들에게 여러 가지 주거 혜택을 제공해 주는 게 굉장히 어, 많이 있더라고요. 저도 관심 있게 계속 보고 있는데 정말 이 공고문이 정말 복잡하고 어, 어떤 혜택을 받기 위해서 그 조건과 어떤 자격을 정말 제대로 알아야 되는구나, 제대로 모르면 어, 잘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 그래서 아, 정말 이 땅에서 집을 하나 얻는 것도 아, 정말 제대로 그 내용에 대해서 내용을 제대로 알고 숙지를 해야 그 혜택을 어, 누릴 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살아가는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나중에 들어갈 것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계신 천국에 들어갈 것인데 그 천국이 무엇으로 갈 수 있는지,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그것에 대하여서도 우리가 정말 성경으로 제대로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지, 어, 믿음이 무엇인지 한번 말씀으로 어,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은, 기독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오직 믿음이에요. 이것이 사실 너무나 감사한 이유는 다른 어떤 고등 종교를 보아도 여러 가지 규모가 큰 어떤 뭐 카톨릭이나 어, 이슬람이나 또 뭐 동남아시아에 있는 뭐 힌두교나 그런 어떤 거대한 종교를 보아도 대부분의 종교는 선행과 노력으로 구원을 얻어낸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천주교의 교리만 살펴보아도 천주교도 마찬가지로 성경을 믿거든요. 성경을 믿는데 문제가 되는 게 무엇이냐? 천주교는 성경 외에도 다른 것을 포함시켰기 때문에 성경이 아닌 것을 성경의 권위를 두어서 같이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천주교를 어, 올바른 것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천국에 간다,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을 한다면 천주교는 그 외에 플러스 알파로 어, 우리들의 선행이나 어떤 고해성사나 어, 일을 많이 한다던가 선한 일을 많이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추가적으로 공로를 쌓아서 천국에 갈 수 있다라고 가르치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이제 어, 틀렸다라는 것이죠. 이슬람도 이슬람의 교리를 살펴보았는데 어, 이슬람도 사실 그렇게 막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성지순례, 그 메카라고 하는 곳 있잖아요. 그 메카라고 하는 성지순례를 가고 하루에 그 정해진 기도의 시간 그거에 따라서 그 기도를 하고 라마단이라고 하는 그런 기간 동안에 어, 금식을 하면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다른 종교만 살펴보아도 다 어, 내가 뭘 해서 내가 뭐 노력을 해서 구원을 얻어낸다라고 하는 개념이 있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한 것이 너희의 어떤 행위나 어떤 그런 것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어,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만약에 어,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어떤 노력으로 구원을 얻어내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구약의 수많은 그런 율법들을 전부 다 지켜야 되고 율법을 지키지 못한 모든 죄에 대해서 전부 다 제사를 드려서 다 용서를 받아야지만 그것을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제 가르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경에 나온 모든 율법들을 항상 모든 순간에 모든 상황 속에서 다 지켜야지만 의롭다함을 받는 것인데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에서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이 이 율법의 요구를 완벽하게 지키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것이 자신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신 그 방법이고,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때에 이것을 단순하게만 생각을 해버리면은 굉장히 사실 신앙생활을 대충 할 수 있는 염려가 있어요. 지난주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아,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면 어, 나 믿어. 나 지식으로 동의해. 나 지식적으로 그거 알고 있어. 어, 나 그럼 구원 받았네? 어, 나 그럼 이제 내 편한 대로 살아도 되겠네? 아, 그럼 나 이제 음, 내 마음대로 살아도 괜찮겠네. 하나님이 어차피 나 구원하셨으니까 이제 좀 세상을 즐기면서 살아보자 라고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신칭의라는 그 개념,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위대한 그런 신앙의 내용이지만, 우리가 이것을 아주 얕은 수준으로만 이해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은 우리의 삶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과 정말 무관되게 살면서도 지식적으로 아니까, 머릿속으로 이해하니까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그 정도의 수준인가? 그냥 지식적으로 알고 동의하면 돼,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가 생각해 볼 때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믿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더 우리가 살펴보고 얕은 수준이 아니라 더 깊은 수준으로 이 믿음을 이해하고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할 때 구체적으로 무엇을 믿는다는 것이냐? 어, 너 예수님 믿어? 질문할 때 어, 나 믿어. 어, 뭘 믿어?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래요? 음, 친구들 만났어요. 예수님 너 교회 가는데 너 도대체 뭐 믿는 거야? 라고 질문이 들어온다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 여러분 뭐라고 대답을 하실 건가요? 네. 혹시 딱 명료하게 이렇게 대답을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실까요? 어, 나는 뭘 믿어? 내가 믿는 건 이거야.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정말 구체적으로 좀 더 알고 어, 공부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어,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무엇을 믿는다 질문할 때 그 믿음의 대상과 내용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사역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믿음을 가진다라고 말을 하는 것인데, 먼저 믿음의 대상이죠. 어, 누구를 믿을 것인가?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인격을 믿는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그 베드로의 유명한 고백이 있잖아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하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가장 유명한 대답인데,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나의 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스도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을 세우신 자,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서 세우신 자라는 말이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라고 하는 그 신앙의 고백과 함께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필요하다. 구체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것이 믿음의 대상이고, 두 번째, 믿음의 내용, 예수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가, 예수님의 사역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셨는가, 딱 한 줄로 정의하면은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형벌 대속적인 죽음으로, 화목제물로 죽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형벌 대속적 죽음을 죽으셨다라는 말이 무슨 의미냐면, 형벌, 하나님께서는 그 죄로 말미암아 죄의 대가인 죽음이라고 하는 그것을 예수님께서 형벌을 대신 지셨다, 대신 매를 맞았다, 죄의 대가를 대신 치르셨다라는 의미에서 형벌을 대신 치렀다는 의미에서 형벌이고, 대속적인 죽음은 말 그대로 노예를, 노예가 있으면 돈을 주고 사오잖아요. 그러면 자유인이 되잖아요. 그 개념이 바로 대속입니다. 우리가 죄의 노예가 되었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죄의 노예가 되어 살고 있는 우리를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값을 치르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변화시키셨다, 우리를 신분을 변화시키셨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형벌 대속적 죽음입니다. 이것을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화목제물 되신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화목하기 위해, 화목하게 만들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라고 믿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분명한 이 믿음의 대상과 이 믿음의 내용을 알고 믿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이 있는데요. 네, 이 말씀을 또 같이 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방금 읽은 이 대목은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아주 깔끔하게 어, 정리해 준 성경 구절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분명하게 알고 있고 믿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 믿음은 어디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냐? 하나님의 말씀은 자꾸 우리가 듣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을 얻을 수가 있어요. 로마서 십 장 말씀에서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생겨날 수 있는 것이 바로 듣는 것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서 어떤 신비한 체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체험을 했고 경험이 있습니다. 수련회 때 어떤 뜨거운 어떤 마음의 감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시는 체험이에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방편이에요. 그런 것도 좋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믿음이 어떻게 생겨나는가 말하는 것은 바로 듣는 것이다. 말씀을 듣는 것을 통해서 믿음이 생겨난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아, 나는 별로 믿음이 없는 것 같아. 나는 믿음이 약해. 나는 아직 믿음이 약해. 나는 좀 나중에 강해질 것 같아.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어, 믿음이 정말 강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믿음이 굳건해지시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원한다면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예배 드리러 나오시면 돼요. 이 주일날 예배 빠지지 않으시면 돼요. 이 주일날 예배, 이거 주일 예배는 가장 기본적인 이제 예배니까, 가장 기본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예배니까 이 주일 예배는 무조건 정말 필수적으로 내가 하나님께 이것은 내 신앙생활의 최종적인 어, 마지노선이다 생각하고 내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일 예배는 꼭 드려야겠다라는 기준을 잡으시고 주일 예배는 어, 되도록 빠지지 말고 잘 드리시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권면을 드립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끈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외에 플러스로 정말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지기를 원한다. 주중 예배에 나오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말씀을 자꾸 들어야 믿음이 자라나요. 또는 유튜브로 설교를 어, 듣는 것도 좋은 방편이 될 수 있겠죠. 성경을 읽는 것도 좋은 방편이 될 수 있겠죠. 말씀을 자꾸 들어야지만 우리 안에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어, 드립니다. 어, 믿음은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세 가지 믿음의 삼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 믿음의 세 가지 요소는 바로 지식과 동의와 신뢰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동신으로 말할 수 있는데 어, 믿음의 세 가지 요소 너무 중요합니다. 약간 강의 같지만 외워보세요. 믿음의 삼 요소, 지식과 동의와 신뢰가 있어야 됩니다. 먼저 지식부터 살펴보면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아까 말했던 믿음의 대상이 무엇인가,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분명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지만, 알고 믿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알지 못하는데 추상적으로 아는데 어? 안다고 하면은, 믿는다고 하면은 그것만큼 불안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참된 믿음을 가지기를 원한다면 지식적으로도 제대로 알고 공부를 해야 된다. 너무나 중요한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동의해야 됩니다. 믿는 대상에 대해서, 내가 믿는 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동의하는가, 마음으로 받아들이는가, 이것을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아무리 많이 말씀을 들어도 마음으로 동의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마음으로 거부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거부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이 그럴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많이 들어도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그런 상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사들도 하나님을 압니다. 마귀도 하나님을 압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사 루시엘이 하나님을 반역해서 루시퍼가 됐잖아요. 마귀가 되었잖아요. 아는 것에 그치지 말고 아는 것을 우리가 동의하는가, 마음으로 나는 받아들이는가, 이것을 반드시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된다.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그 말씀을 신뢰하고 있는가. 우리가 진정으로 말씀을, 말씀에 대한 지식이 있고 말씀에 대한 동의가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을 정말 마음으로 믿어진다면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 무엇을 의지하면서 정말 살아가겠어요? 어, 돈을 의지하겠어요? 돈, 물론 돈이 있으면 편리한 것도 있겠지만 돈은 있다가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또 생기는 것이고 어, 돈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의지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우리가 동의한다면, 성경의 말씀을 동의한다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신뢰하는 삶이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양면성을 가진다라고 할 수 있는데, 믿음의 그 양면성, 동전의 양면이 있듯이 믿음의 양면성, 믿음의 뒷면은 바로 행동입니다. 야고보서에서, 야고보서에서 말씀하고 있죠. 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가 진정으로 지식을 가지고 있고 동의하고 신뢰한다면 행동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데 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 믿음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제가 아까서 처음에 말한 믿기만 하면 되지, 지식 정도의 수준에서 끝나는 믿음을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너가 정말 말씀을 믿니? 지식적으로 알고 동의하고 신뢰한다면 행동할 수밖에 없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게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믿음의 내용이에요. 우리가 이 수준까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믿음을 확실하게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참된 믿음은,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은 반드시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게 되어 있습니다. 회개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 다음에 삭개오가 한 말이 회개하고, 예수님, 내가 속여서 어, 아, 내가 먼저는 내 소유의 절반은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내가 혹시라도 속여서 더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더 갚겠습니다 라고 삭개오가 자신의 어떤 잘못된 일에 대한 완전한 회개를 합니다. 자, 이에 대해서 삭개오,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엄청나게 칭찬을 해주십니다. 자, 이 대목에서도 알 수 있는 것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만난 것이 회개까지 이어졌습니다. 구체적인 행동과 결단까지 이어졌다라는 것이죠. 아까 말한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알고 끝, 이게 아니라 제대로 만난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동의한다면 행동까지 이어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어, 진정한 믿음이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형벌 대속적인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내 죄로 말미암아 내가 죽어야 되는데 아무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진정으로 믿는다면은 이 믿음은 우리에게 진실한 회개를 요구한다라는 것이죠. 진실한 회심을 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십자가 앞에서 진실하게 눈물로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 자리까지 성경은 우리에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는 진정한 회개의 자리까지로 이어져야 되는데, 회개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의 죄가 얼마나 끔찍하고 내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가를 깨닫는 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쓰레기 같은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초라한 사람인지 그것을 자각하는 것이 회개의 첫 번째 시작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로 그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덮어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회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는 이런 회개의 삶이 끊임없이 매일매일 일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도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처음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처음 회심한 사건을 결정적인 회개라고 합니다. 우리가 처음 주님을 만난 그 사건을 결정적인 회개를 한다면 그 이후에 우리가 일상적인 회개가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냐면 주님을 만난 이후로 주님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삶에서 넘어지는 우리의 언행심사 가운데, 말과 행동 가운데, 생각 가운데 짓는 일상의 순간에서 짓는 모든 죄에 대하여서 회개하는 것이 일상의 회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이 결정적 회개와 일상적 회개가 같이 가는 것, 주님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이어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는, 진정한 회심은 절대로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뜨겁게 예배를 드리고 어떠한 영적인 분위기 안에서 어떤 마음의 감동을 받고 마음의 감화를 받고 이런 어떤 분위기 가운데 얼마든지 우리가 그 가운데 물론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만이 진정한 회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이 회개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때 분명히 그런 은혜는 있고 그런 임재의 분위기가 있고 임재의 느낌은 있지만 그 분위기 자체가 회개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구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은혜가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충분히 누릴 수 있지만 그 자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의 어떠한 선물과도 같은 것이고, 진정한 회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 안에서 내가 죄인이구나 이것을 깨닫고 나의 죄를 버리고 내가 이제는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내 삶의 돌이킴이 있는 것이 이 진정한 회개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내가 진정으로 돌이켰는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에 다닐 때도 저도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기도할 때 눈물이 나오지 않으면 내가 회개가 한 것 같지 않아, 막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어요. 내가 마음이 막 뜨거워지지 않으면, 내 마음이 막 웅장해지지 않으면, 내 마음이 어떤 영적인 그런 충만함을 느끼지 않으면, 아, 나는 그런 회개를 한 것이 아니야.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회개를 한 것이 아니야. 막 그런 생각을 해서 기도에, 기도에 갔는데 내가 그런 것을 경험하지 못하면 막 그런 날 있잖아요. 기도할 때 막 어느 순간 막 눈물이 팍 터지고 막 충만한 은혜를 경험하고 그런 순간이 있잖아요. 근데 너무 그것만을 우리가 제가 기준을 삼은 거예요. 그것을 경험하지 않으면 나는 하나님 만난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너무 제가 어떤 그런 현상만을 추구하는 어, 그런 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회개의 핵심은 행동의 돌이킴이라는 것이죠. 죄를 깨닫고 행동을 돌이키는 그것이 회개의 본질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관련되어서 로마서 육 장 말씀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 띄워주세요. 자, 이 말씀에서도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순종함을 받는 대상의 종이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의 그런 죄악된 본성에 순종하여서 내 본성대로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아간다면 죄의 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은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의 종이 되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죄에 속하여서 육신에 속한 삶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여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회개는 이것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내 자신을 누구에게 드릴 것인가? 내 몸, 내 시간, 내 의지를 누구에게 드릴 것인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과 관련 없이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살 것인가? 아니면 내 몸이 원하는 대로는 내려놓고 조금 피곤하고 좀 고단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내가 나를 드릴 것인가? 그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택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어, 띄워주세요. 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우리 많이 보았던 말씀인데 우리가 이 모든 믿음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이죠. 값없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의 어떠한 노력으로 얻어낸 것이 아닙니다. 값없는 하나님의 이 선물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어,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든 우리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어, 복습을 해보기를 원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나라는 의로운 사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어떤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초대하셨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진다고 했을 때 이 믿음의 대상과 내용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대상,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 그것을 분명히 알고 믿는 것. 그래서 믿음은 지식의 분명한, 아, 분명한 지식에 근거한 신뢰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믿음의 삼 요소, 지식과 동의와 신뢰를 말씀드렸는데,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되고 마음으로 동의하는 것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신뢰하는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신뢰하는 삶은 반드시 우리에게 행동할 것을 요구하고 그 행동은 반드시 우리에게 회개까지 이어지도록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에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 기도하는 시간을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 이 믿음의 내용을 제대로 알고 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이 믿음의 내용을 우리가 피상적으로만 아주 얕은 수준으로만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깊은 그 말씀을 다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